체육관입니다. 체육관에서 강사를 하고 계시는 분이 수강생하고 술자리가 있었습니다. 피고인이 옆자리에 앉은 피해자의 손을 만지고 허벅지에 손을 올리는 추행이 있었습니다.
회식 자리였어요. 그래서 술을 거나하게 마시고 약간 술에 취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옆에 앉아 있는데 뭔가 손이 움직이긴 해. 손을 만지는 건 내가 본 것 같다. 손이 허벅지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건 내가 본 기억이 난다.
강제추행 사건이네요, 그냥.
정확한 그런 기억 자체가 없는 상황인데 피고인 입장에서 미치는 거죠. 쌓아왔던 경력이 물거품이 되게 생긴 거예요. 취업이 거의 안 되시는 거죠. 어마어마하게 제한이 되시는 거죠. 범행이 일어난 그 시간대가 있지 않습니까? 그렇게 실랑이를 생각보다 오래 합니다. 엄청난 상황이었던 거죠. 술을 좀 마신 상태여서 그런지 몸이 좀 기울어요. 근데 사실은 비밀이 CCTV에 숨어 있었어요.